야, 근데 얘들아, 파디오랑은 왜 헤어졌어? 그게 옛날에 길을 걷고 있었거든? 그런데 그게 길을 걷고 있는데 어떤 애가 쳤어. 그러자, 내 이름은 로코코. 누나 여기야. 뭐? 퍽, 으악! 뭐야? 파디오! 어라? 어디 가지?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, 잠깐만요. 어? 로코코라고요? 로코코? 설마 그 누나도? 어? 으악! 아니? 파디오 어떻게, 어? 뭐야? 오딘 너 왜 갑자기, 어? 뭐야? 오딘 너 갑자기 왜 나와? 펑! 으악! 저게 바로 전설의 그 엘벡스 오딘? 너희들은 누구야? 아니, 울비다! 로코코! 너희들이 어떻게 여기에? 너희들 아세요? 네, 로코코랑 울비다는 현민이 여자친구야. 뭐? 여자친구? 응? 무슨 소리야, 해적왕. 아니, 너 죽을래? 내가 왜 제 여자친구야? 무슨 소리야? 그건 됐고. 현민아, 나눠 먹자. 뭐가? 시치미 떼지 마. 너 우리를 왜 배신했냐고!